무등맛집.
광주 무등산에 닭볶음탕과 백숙 맛집 무등산가자를 아직도 모른다고? 요즘 같은 무더위에 딱 맞춤인 무등산가자. 계곡은 붐벼서 싫고 시원함은 만끽하고 싶을 때 추천드립니다. 가게 옆은 시원하게 뿜어져 나오는 분수로 눈길을 사로잡고 무등산의 농림을 보며 식사를 즐길 수 있어요. 저희는 5명이라 추천 메뉴에 도리탕 반마리를 추가해서 먹었는데요. 메뉴 구성도 다양하고 한철 시가로 늘어나는 가격이 아니니까 좋더라고요. 반찬은 총 5가지로 깊은 맛의 묵은지와 맛있는 버섯볶음, 신선한 콩나물 무침, 아삭한 열무무침과 국민 반찬 미역줄기까지 세트 메뉴로 나오는 도토리묵은 탱글함과 새콤달콤함이 적절히 조화로웠어요. 이건 흔드는 게 아니라 도토리묵이 도망치는 걸 막은 퍼포먼스랄까요? 그렇게 식전 음식을 먹다 보면 본 메뉴들을 가져다 주시는데요. 큼지막한 닭볶음탕이 이거 다 먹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부터 들던데요. 다리 크기부터가 일단 어마어마한 게 모든 부위들이 큼직큼직하더라고요. 간은 맵지도 짜지도 않은 게 딱 가족 모두 먹기 좋은 맛이었습니다. 그리고 뒤이어 나온 백숙도 일단 크기에 한번 놀라고 담백하고 부드러운 살결이 진짜 맛있었어요. 무등산에 왔으니 무등산 막걸리 하나는 먹고 내려가주는 게 매너겠죠? 무등산 쌀 막걸리에 백숙, 이 조합은 누가 말릴 건데요. 정말 부드러워서 해체도 잘 되고 다리 크기가 성인 남성 손만 하더라니까요. 백숙과 닭볶음탕을 한 번씩 먹어주고 감성 있는 양푼잔에 막걸리 한잔하면 여름 피서는 여기서 끝. 식사를 하다 보면 닭죽을 가져다 주시는데요. 닭죽도 고소하고 담백한 게 식사의 마무리로 아주 나이스했어요. 식사량이 부족하다면 남은 닭볶음 국물에 밥을 비벼 먹어주면 좋아요. 간이 세지 않아서 밥을 비벼 먹어도 알맞게 맛있더라고요. 분수가 쏟아지는 운치에 식사하다 보면 흘렸던 땀이 모두 식어 시원한 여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올 여름 피서는 간단하게 무등산가자로 어떨까요?